안녕하세요. 혹시 난 안 돼 라거나 또 실패했어 같은 생각에 빠져본 적 있으세요? 오늘은요, 바로 그런 모든 속박에서 우리를 건져주는 진짜 자유와 희망에 대한 이야기, 성경에서 가장 강력한 챕터 중 하나로 꼽히는 로마서 8장을 아주 깊고 그리고 알기 쉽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다들 한 번쯤은 이런 느낌 아실 거예요. 뭔가 보이지 않는 사슬에 꽉 묶인 것처럼 내 단점이나 과거의 실수 때문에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요. 바로 여기서 로마서 8장은 시작됩니다. 우리를 옭아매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의 완전한 해방 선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의 지도인데요. 총 5단계로 되어 있어요. 먼저 법정에서 무죄, 땅땅땅 판결을 받는 것에서 시작해서요. 왜 기존의 방법으론 안 됐는지, 그리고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종에서 자녀로 바뀌는지 알아볼 거예요. 또 이 길을 혼자 걷지 않도록 돕는 엄청난 힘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마지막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사랑에 도착하게 될 겁니다. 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판결입니다. 무죄! 여러분, 이건 그냥 기분이 좀 나아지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우주적인 법정에서 우리의 법적 신분 자체가 완전히, 영원히 뒤바뀌었다는 선언입니다. 우리를 짓누르던 모든 죄책감의 뿌리를 뽑아버리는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죠. 우리 안에는요, 마치 두 가지 거대한 힘이 싸우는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를 계속해서 실패와 죄책감으로 끌어내리는 죄와 사망의 법이라는 강력한 중력 같은 거고요. 근데 말이죠, 다른 하나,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 중력을 이겨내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늘로 띄워주는 새로운 힘, 새로운 원리인 겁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맞이하는 새로운 현실이에요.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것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는 판결문이 딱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한 문장으로 우리를 꽁꽁 묶어있던 모든 정죄의 사슬이 그냥 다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유죄 판결? 이제 없습니다. 끝났어요.
아니, 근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잠깐만, 원래 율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왜 굳이 이런 새로운 방법이 필요했던 거지? 하고요. 맞아요. 우리에겐 뭐가 옳고 그른지 알려주는 지침이 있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 율법 자체에 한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율법이 나쁜 건 아니었지만 우리를 구원할 힘까지는 없었던 거죠.
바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이 놀라운 4단계 해결책을 내놓으십니다. 자, 첫째, 문제는 우리 인간이 너무 연약하다는 거였어요. 둘째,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우리랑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보내셨죠. 셋째, 바로 그 아들의 몸으로 십자가에서 죄의 권세를 완전히 박살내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그 결과 율법이 요구하던 모든 완벽한 기준이 우리를 위해 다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단순히 법적인 신분이 바뀐 걸로 끝나지 않아요. 이건 우리의 정체성과 관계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 놓습니다. 비유하자면 두려움에 벌벌 떨던 종이 갑자기 사랑받는 가족의 일원이 되는 것과 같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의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를 지배하던 영이 바뀌는 건데요. 이전에는 종의 영이 우리를 계속 두려움 속에서 살게 하고 의무감에 묶어뒀어요. 하지만 이제는 양자의 영이 우리 안에서 괜찮아, 넌 하나님의 자녀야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친밀함과 자신감을 주는 거죠. 이 친밀함의 핵심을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이겁니다. 아바, 아버지. 이게 그냥 아버지 하고 부르는 거랑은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이건 어린아이가 완전한 신뢰를 담아서 아빠 하고 부르는 정말 깊고 개인적인 표현이거든요. 이제 두려움의 관계는 끝나고 사랑만 남은 가족 관계가 시작되는 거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녀가 된다는 건 어마어마한 특권이 따라온다는 뜻이거든요. 바로 상속자가 되는 겁니다. 그냥 상속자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물려받고 심지어 그리스도와 함께 그 모든 영광을 나누는 공동상속자가 되는 거죠. 정말 상상할 수 있는 스케일 중에 가장 큰 약속 아닐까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서 갑자기 삶의 모든 어려움이 뿅 하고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우린 여전히 약하고 넘어지고 힘들 때도 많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를 절대 혼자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아주 실제적인 도움이 시작됩니다.
그럼 성령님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실까요? 마치 우리 옆에서 무거운 짐을 같이 들어주는 든든한 친구 같아요. 우리가 너무 지쳐서 뭐라고 기도해야 할지조차 모를 때 그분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그 신음소리, 그 탄식마저도 기도로 바꿔서 하나님께 올려주십니다. 그것도 항상 하나님의 뜻에 완벽하게 맞춰서 말이죠.
그리고 이 모든 도움은 결국 하나의 위대한 약속으로 모아집니다. 바로 이 유명한 구절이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근데 이거 오해하면 안 돼요. 나쁜 일이 안 생긴다는 마법 같은 말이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우리 삶의 모든 조각들, 심지어 깨지고 아픈 조각들까지도 하나님이 결국엔 그분의 선한 계획 안에서 아름다운 모자이크 작품으로 만들어내신다는 놀라운 보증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 여정의 정상, 그야말로 클라이맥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모든 약속들을 하나로 꽉 묶어주는 최종적이고도 절대적인 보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솔직히 이런 의문 들지 않으세요? 말은 참 좋은데 현실은 너무 힘들잖아. 세상 돌아가는 것만 봐도 고통스러운 일들 투성인데 이 모든 좋은 이야기가 과연 현실의 시련 앞에서 버틸 수 있을까? 이 사랑 정말 영원한 거 맞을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로마서 8장의 심장부입니다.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질문으로 되받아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 내 편에 서서 나를 변호하시는데 그 앞에서 어떤 고발이, 어떤 비난이 힘을 쓸 수 있겠어요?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가장 장엄하고 위대한 선언이 울려 퍼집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것, 죽음이든 삶이든 천사든 악마든 우리의 과거든 미래든 저 우주 끝에 있는 높음이나 저 심해 깊은 곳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아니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절대로 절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는 겁니다. 이건 완벽하고 영원하고 절대적인 안전의 선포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고 싶어요. 만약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만약 내가 정말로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 이 사랑 안에 살고 있다면, 내 안의 두려움은 어떻게 될까요? 나의 내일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 질문을 마음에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